고양이다 냥냥냥.
우리 여기 있죠?
응, 너는 그냥 육개장이야.
맞죠?
못 맞춰 맞죠?
더 맞죠?
의도한 거야, 의도한 거.
우리가 더 의도했어.
아니야, 우리가 의도했어.
수민이 좀 무섭네요.
에이, 이거나 먹어라!
아, 입으로
아, 나도 안 맞아. 좀 피해버렸어. 핑맨이가 나 귀엽다 했죠?
게임 잘하잖아.
그러면 우리 내기 간단한 걸로 그냥 애교 한번 걸고 하시죠.
애교는 좀 힘든 사람 많지 않나 여기? 돈 받아도 애교 안 하긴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기 아니야?
진짜로? 고? 그러면 이거 어때? 그 진 팀에서 딱 한 명만 하기.
아,
팀에서 알아서 정해. 알아서 골라. 3명 중에 사다리 타기 그냥 공정하게.
아, 근데 애교 진짜 세다.
아, 나 진짜.
너 절로 가, 핑맨.
근데 이뻐야, 좀만 더 밝게 얘기해주면 안 돼? 아무리 그래도 뭐 그냥
저기 가. 절로 가줄래?
뭐 꼴보기 싫은 뭐 뭐 내가 돈벌레 뭐 바퀴벌레도 아니고 어?
가줄래? 저쪽으로 좀.
니네 집 쥐구멍에서 나온 쥐새끼도 아니고.
저쪽으로 가주면 좋겠네.
그래 왔네.
근데 나 진짜 이거 지금 미리 말할게. 괜히 가가지고 나중에 또 막 심한 말 나올 수 있으니까. 애교를 시켰는데 중간에 이러면은 진짜 처음부터 다시야. 무조건이야 이거.
근데 왜 너가 걸릴 거란 생각은 대체 왜 안 하는 거야?
왜냐면 나는 내가 걸려도 그렇게 하거든 진지하게. 다른 사람들은 근데 그렇게 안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색 빨고 진짜 제대로.
진짜 다 내려놔. 근데 애교인데 정색 빨고 하라고?
아, 그건 아니지만. 그건 아닌데.
<laughs> 뽀잉 뽀잉 이래야 돼 무슨 씨발. 아, 두렵다. 끼끼야, 가슴 펴. 자신감 있게 파이팅 한번 해줘. 큰 소리로 파이팅.
파이팅.
좋았다.
이거
끼끼야 88해?
이렇게
오케이 확인. 좆됐다.
이렇게.
이보다 88 할 수가 없어. 그래, 우리 팀 이제 믿는다. 나 애교하기 싫어.
딴 것보다 그리고 우리 팀은 시간 무조건 사야 될 듯?
시간이 뭔데?
일단은
조금 그 지능적으로 얘기해줘 좀 더. Physical one tool이거든 끼끼랑 나.
어림도 없지. 야, 지금 때려, 지금 때려, 지금 때려.
지금 때려, 지금 때려.
맞아 또 맞아 또 쫄지 마.
자, 때렸어 때렸어. 좋아 좋아. 그렇지, 아주 좋지.
괜찮아, 우리 어차피 레벨 6부터야.
우리도 6부터야. 우리도 6부터야.
우리도 6부터야.
아니야, 우리가 더 6부터야.
응, 아니야.
우리가 더 6부터야.
응, 너는 그냥 육개장이야.
이거 문어발을 계속 때려줘야 돼. 내가 할게. <laughs> 표창은 안 맞아, 문어발은.
오케이, 지금 알았어. 나 한 번 더 성장했다. 나 두렵다. 내 자신이 두렵다.
저거 1라오 2만 안 끌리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 조금만 안 끌려주면 돼.
오케이.
아니 이거 개사기
1라오 2만 안 끌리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 조금만 안 끌려주면 돼.
아이 문어 이거 언제까지 나와? 뭐야 이게 새끼 깠나? 알 깠나 본데?
문어가 좀 많이 나.
산란기 에반데?
아, 네, 많이 튀었다.
아, 어떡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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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저 죽었어 저거 죽었어. 개nice.
아, 어그로 뿔뽕 지렸다 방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궁 쓰면서. 아, 누나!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좋았다 좋았다. 어땠어 인준아?
진짜 너무 좋았다 형.
이야기가 있었.
나 사는 것까지 아주 좋았지.
그치?
포탑아 때려줘.
힘만 오히려 좋아.
포탑아 때려줘. 어? 포탑이 날 안 때려.
나이스!
포탑이 날 안 때려.
맛있다.
인준아 인간미 알지?
형 오히려 좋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뽀잉 뽀잉.
여기 있죠? 안 맞죠?
존나 쳐맞죠?
다 맞았.
더 맞죠? 더 맞죠? 풀 빠졌죠?
케어, 케어, 케어. 나 케어 한 번만.
Nice, nice, nice,
아이고.
아이고, 다 이미 다 썼었어.
nice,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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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살려준 사람.
얌.
나이스!
야, 근데 나 죽은 거 오히려 좋아.
어차피 후반이야, 우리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의도한 거야 의도한 거.
우리가 더 의도했어. 괜찮아.
아니야 우리가 의도했어.
우리 큰 그림에 지금 빠진 거야, 거기.
아니야 작은 그림이야. 존나 작아.
어, 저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와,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우리 후반게임, 우리 후반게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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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못 죽었죠? 못 죽었죠? 아, 나 왜 이럴까? W가 안 나가냐, 얘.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큰 그림이야.
아이고. 이거 맞아?
아, 이.
어?
아니, 질 수가 없다가 후반게임 가면 그냥 질 수가 없다니까, 진짜.
이거?
네.
후반게임 가면 우리가 질 수가 없어. 치감 나오면.
근데 맞아.
아유, 아, 우리가 질 수가 없지, 오히려.
우리는 후반 싸움이잖아.
이거나 맞죠? 질 수 있죠? 이거 또 맞죠?
저 초면이 좀 띠껍네요. <laughs>
띠껍죠? 처음에는 띠껍죠?
또
<laughs>
우리 차비들한테 스노트 적혔죠?
맞죠? 또 맞죠? 그냥 개처 맞죠?
띠껍죠?
개처 맞죠?
귀엽죠?
데스노트 적히고 있죠?
귀엽죠? 그냥 귀엽죠? 화났죠?
공파 귀엽죠? 핑맨이가 나 귀엽다 했죠?
너 아니었죠?
핑맨이가 나 귀엽다 했죠? 나왔죠? 아, 근데 내가 지금 데미지가 너무 너무 세다, 제드가.
헐, 죽었어.
까비.
근데
어이구 어이구.
와, 뭐야, 와, 대박. 와,
와, 씨, 이거 눈사람을 못 맞췄어.
나이스!
뭐예요?
근데 이거 치감만 딱 사오면 개패 진짜로.
클리셰죠, 클리셰죠?
안 맞죠? 안 맞죠? 안 맞죠?
사실 안 끈 거죠? 큰 그림이었죠? 다음 거 맞출 거죠?
아니죠, 아니죠. 끌려고 그냥 개 노력했죠?
아니죠, 아니죠. 다음 거 맞출 거죠?
아니죠, 절대 안 맞죠?
아, 입으로 싸우냐고.
아, 나도 안 맞았죠? 피해버렸죠?
<laughs>
안 맞았죠?
에이씨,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아, 피했다!
안 맞았죠? 안 맞았죠?
제드는 뭐하죠? 혼자 생쇼했죠?
저거 뭐야?
표창 맞췄죠? 아구이뽀 아프죠?
나 이지한테 맞은 건데?
아, 뭐죠? 본인이 맞췄는지 못 맞췄는지도 모르죠.
씨발 내 표창이 아니었구나. 머쓱.
거죠? 너프 된 거죠?
아, 진짜. 순식간에 터져버리네.
와.
언제 너프 시키냐, 저거.
이야, 우리 미쳤다, 트런들!
개꿀, 개꿀.
이걸 트런들이 캐리해버려?
딜 잘 들어갔죠?
얌생이처럼 죽어버리죠? 템까지 사오죠?
바로 죽어야지. 빨리, 빨리, 빨리 죽어, 빨리 죽어.
<laughs> 뭐야, 이거 미친 사람이야.
나이스.
아구이뽀 신나게 따라오죠? 못 따라오죠? 존나 느리죠?
예.
이말 개느리네.
싸움이야, 바로 터져서.
뭔가 노리죠? 안 맞죠?
좋았다요!
<laughs> 죽여버린다.
터뜨리자.
화나죠 화나죠 화나죠? <laughs>
안 맞았죠? 안 맞았죠? 다 피하죠, 그냥? 저 뗐죠?
안 돼, 살려줘.
하지만 너보라 두두두두두. 어?
어머!
나이스!
어?
쭉 밀자, 쭉 밀자, 쭉 밀자, 쭉 밀자.
어? 어? 근데 너 왜 혼자 있어?
혼자 아니죠?
혼자 뚝배기
아!
아니죠?
깨졌죠?
아니죠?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던가. 왜 들어오는데, 왜 들어오는데?
깜빡이 죽여. 깜빡이 죽여.
아, 까비.
잠깐만.
아, 나 딸피 이거만 노려줘. 이거 한 대만 때리면 돼. 아!
지렸죠?
형님 끝나면 돼.
헤헤 헤헤헤헤헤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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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laughs> 끝났죠? 끝났죠? 지렸나? 이요.
<laughs> 좋았다.
야.
3판 2선승제 아깝다. 첫판. 아, 진짜 첫판 너무 아깝다. 진짜 이길 수 있는데.
응 아니야, 응
자, 안 되겠다. 이제 1대0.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존나 아깝다.
조마추해, 응 조마추해, 응 아니야.
아니야.
아, 3판 2선승제 첫판을
아니야, 아니야.
응, 응 외국인 뭐라는지 못 알아듣겠어?
져버리네. 아, 나 씨거든.
외국인 한국말 하는 건지 캐나다말 하는 건지 영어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못 알아듣겠어. 외국인 야.
아니야.
네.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사다리 타기 타면 돼. 사다리 타기는 누가 돌리면 될라나? 아 그래, 082 거로 보자. 082파 거로. 이뽀 뭐 끼끼랑 같이 잠깐 나가서 한 대 피고 올래?
<laughs> 아, 좀 마렵긴 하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다따 따라다라다.
와, 이뻐야 고마워. 이뻐야
아구이뽀 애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나 방금 전판 나 질량 1등이었어.
극락극극락.
라?
씨발, 나 진짜 인생 살면서 제일 열심히 했는데. 아! <laughs> 진짜 인생 살기 싫다 진짜.
자, 우리 아구이뽀 씨 애교 한번 준비되셨어요? 뭐 튜닝 한번 하시고.
제가 무슨 애교를 부려요. 죄송한데 무슨 준비된 애교가 있는 줄 아세요? 씨발 무슨 그냥 수돗물 마냥 그냥 틀면 나오는 줄 아시나 보네.
공파야 뭐 하나 없냐?
내가 그러면은 3개 정도를 적어줄 테니까 우리 승자들이 원하는 걸로 골라줘.
헐.
이게 뭐야?
이거는 약간 좀 근본 있는 애교긴
어머.
아, 씨발려나 너무 길어.
하지, 띠하게.
짧은 걸로 가져와.
와, 개 길어.
죽여버리기 전에.
왜 이렇게 길어?
아, 나는 이거 벌칙으로 한 번씩 다 해봤어.
보여줘요?
나 내가 한 것만 시켜.
어쩌라고 어쩌라고 안 궁금하다고. 존나 길다고 100자 이내로 줄여와.
1번,
아, 씨발 진짜 좆같은 것만 하고 있네 이 새끼 진짜.
3번.
<laughs>
와,
야, 이거 좋다.
이거 괜찮지?
들어, 들어. 네, 들으시면 돼요.
기대하세요. 에. 그 이뽀야, 내가 BGM까지 낭낭하게 깔아줄게.
이어요. 자, 다들 마이크 끄시고 레디 큐.
이런 고양.
NG 잠깐만요. 감독님, 그 카메라 저 테이프 갈고, 네, 그 배우분 다시 메이크업 좀 봐주세요.
아, 예, 제가, 네, 아이고, 제가 죄송한데, 이제
그 차비씨 머리 헤어랑 메이크업 좀 봐주세요.
아, 네네네.
아구이뽀 씨.
이따
네.
애교가 장난이야?
아, 화장이 똑같네. 괜찮아, 괜찮아. 긴장하지 말고.
야, 27살 처맞고 고양이를 찾기가 쉽지 않네 이거.
그런 식으로 당신 약하게 키우지 않았어.
자, 조명 좋고 카메라 스탠바이, 레디 액션.
고양이다 냥 냥냥. 냥이의 짱짱 귀여운 냥이의 파워에 쫄아 부활한 냥 냥냥냥. 강아지보다 냥 귀여보다 냥. 냥이 식성은 딸기우유 냥 초코우유 냥 다랑어 냥 섞어 먹는다 냥 활짝활짝 덥석덥석 냥냥 딸기우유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냥이는 다른 거보다는 참치가 더 맛있다. 냥 냥냥. 씨발 씨발년아 씨발.
<laughs> 제가 사실
저 새끼 오기만 해. 저 죽여버릴 거니까 진짜로.
제가 불합격 드리려고 했는데 마지막 씨발년아 때문에 합격 드릴게요.
오면 그냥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그냥 목 졸라서 죽여버릴 거니까 그냥. <laughs> 입덜미 닫고 기다리라고. <laughs>
할 말이.